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NFC를 설명하고자 만들어진 영상입니다. NFC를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는 RFID라는 기술에 대해 먼저 알아야 합니다. Radio Frequency Identification의 약자인 RFID는 무선 주파수를 이용하여 먼 거리에서도 정보를 판별할 수 있도록 해주는 기술을 말합니다. RFID 태그는 칩과 안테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RFID 기술을 이용하기 위해선 활용 목적에 맞는 정보를 태그에 입력한 후 사용하고자 하는 대상에 부착시켜야 합니다. 그럼 리더기가 안테나를 통해 주파수를 발사하며 태그에 접촉을 시도하는데요. 만약 이때 태그가 주파수 범위 내 존재한다면 태그는 저장된 데이터를 안테나로 보냅니다. 안테나가 전송받은 데이터를 디지털 신호로 변조하여 리더기로 전달하고 최종적으로 리더기가 데이터를 해독한 후 호스트 컴퓨터에 전달하는 방식입니다. NFC는 이러한 RFID에 기반한 기술입니다. NFC, 우리말로 근거리 무선통신이라고도 불리는 이 기술은 13.56MHz 대역을 가지고 있으며 약 10cm 내의 굉장히 짧은 거리 안에서의 무선통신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NFC의 특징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양방향 통신이 가능합니다. 앞서 말했던 RFID 기술은 태그와 리더기의 역할이 분리되어 단방향 통신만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NFC는 필요에 따라 정보를 저장하는 태그의 기능뿐만 아니라 태그의 정보를 읽거나 쓰는 리더기와 라이터기의 기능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NFC는 보안성과 편의성도 매우 우수합니다. NFC는 약 4cm에서 10cm 정도의 거리 안에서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와 같은 다른 근거리 무선 통신 등과 비교하면 매우 짧은 거리죠. 그러나 NFC를 사용하기 위해선 사용하고자 하는 기기를 가까이 갖다 대야 하기 때문에 보안적인 면에서 굉장히 안전한 통신 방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살펴볼까요? 와이파이나 블루투스 같은 다른 근거리 통신 기술들은 비교적 멀리까지 통신이 가능합니다. 넓은 범위에서 정보를 전달하고 인터넷에 연결할 수 있다는 점은 분명 큰 장점이긴 하지만 보안에 한없이 취약하다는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 마음만 먹으면 쉽게 연결할 수 있고 데이터를 암호화하지 않고 주고받기 때문에 해킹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NFC의 경우 다른 사용자가 접속을 시도하려 하더라도 10cm 정도의 거리만 움직이면 통신 자체가 불가능해지기 때문에 해킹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또한 연결 후에도 자동으로 암호화된 통신을 통해 선택적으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보안성도 높고 암호를 일일이 입력하지 않아도 돼 매우 편리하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NFC의 모드와 이것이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NFC는 P2P 정보 교환에 사용됩니다. P2P 모드를 사용하면 휴대폰 내 사진이나 노래를 쉽게 컴퓨터로 옮길 수 있고, 다른 사람과 명함을 주고받고 전시회 내 작품의 정보를 쉽게 열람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모드는 card emulation 모드입니다. 이것은 휴대폰이 RFID 카드의 태그 역할을 하게 만드는 것으로 리더기에 단말기를 접촉할 시 태그에 저장된 데이터를 리더기로 보내 정보를 읽을 수 있게 만드는 모드입니다. 실물 카드를 대체하는 다양한 스마트 카드들이 이와 같은 card emulation 모드를 사용한 것이며, 우리가 일상 속에서 많이 사용하는 모바일 안전결제도 이러한 스마트 카드에 보안 요소를 삽입한 것입니다. NFC의 card emulation 모드는 자동차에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차문을 여는 열쇠 역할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용자가 저장한 설정대로 환경을 구성하고 미리 엔진 시동을 켜거나 온도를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NFC reader writer 모드는 NFC가 양방향 통신이 가능하다는 점을 이용한 모드입니다. 휴대폰이 RFID의 리더기처럼 사용돼 태그의 정보를 읽어들이거나 읽어들인 정보 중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를 단말기 내 기록하는 기능을 말합니다. 우리가 주차장 기둥에 부착된 태그를 통해 주차 위치를 확인하고 저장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기도 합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